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주시 수안보면 이장협의회장 심영구입니다. 저희 수안보면은 동쪽으로는 제천시 한수면과 북쪽으로는 살미면, 대소원면, 서쪽으로는 괴산군 장연면과 남쪽으로는 괴산군 연풍면, 경상북도 문경시와 접해 있습니다. 수안보면은 고구려 때부터 상모라 불려진 지역이었으며 고려 조선시대에는 영남과 한양을 잇는 길목으로 역참 안부역을 두었습니다. 이후 상모라고 했으나 지난 2005년 행정구역 개편으로 수안보면으로 개칭됐습니다. 소백산맥에 속하는 산악지대로 월악산과 주홍산, 조령산과 박달산 등을 산지로 둘러싸여 있고 석문동천이 중앙부를 지나 달천으로 합류합니다. 농지는 미미하며 산채류 생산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주요 농산물은 쌀과 보리, 콩, 옥수수 등이 있습니다. 저희 수안보면은 예로부터 온천으로 유명했던 고장입니다. 휴양객들이 많이 찾았으며 온천 호텔과 리조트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수안보 온천은 조선왕조실록 등 자료에 따르면 조선시대 세종대왕의 부마였던 연창이 안맹담과 세조 때의 우의정 권람 등 여러 선비들이 수시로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충주 시내에서 21km 거리에 위치해 있고 수질은 단순 알칼리성으로 무미, 무취하며 매우 미끄러운 특성이 있습니다. 라돈과 유황 등을 함유하고 있어 피부병과 신경통, 부인병, 피로회복에 효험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자연적으로 3만 년 전부터 솟아오른 천연 온천수입니다. 유온천이라는 이름으로 고려 현종 임금 때 기록으로 남겨져 있으며 이조실록과 동국여지승람, 여지도서, 대동여지도 등 30여 개의 역사책의 기록으로 남긴 유서 깊은 온천입니다. 수안보 온천과 관련한 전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충주시에서 동남쪽으로 조령을 향해 가다 보면 21km 지점에 수안보면 온천리가 있습니다.
조선시대 피부병 환자가 이곳을 논바닥에서 볏짚을 깔고 침식을 하다 온천수를 발견하였다고 합니다. 수안보에는 계곡을 따라 조령관문이 있는데, 조령관문은 조선시대 영남로의 관문으로 교통의 요지이며 지금은 등산로로 이름이 나 있습니다. 하늘재는 우리나라 최초로 개통된 고갯길로 높이 452m, 경상북도 문경시 문경읍 관음리와 수안보면 미륵리 경계에 있습니다. 고구려 온달과 연개소문은 빼앗긴 하늘재를 다시 찾기 위해 끈질긴 전쟁을 벌였고, 고려 공민왕은 홍건적을 피해 몽진할 때 이 길을 이용하였다고 합니다. 하늘재는 교통의 요지이며 군사적으로 중요한 거점이었으나 조선 태종 때 새재길이 열리면서 그 역할이 축소되었다고 합니다. 저희 수안보면에서는 매년 봄이면 수안보 온천 벚꽃 축제가, 7월 말에는 대학찰옥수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수안보 대학찰옥수는 당도가 높고 나달이 신눈을 둘러싸고 있는 것이 특징이며 단맛이 일품이면서 치아에 붙지 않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저희 수안보면에는 다양한 문화유적이 있지만 이 중에도 미륵리 석불 입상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고려 전기 석불 입상으로 높이가 9.6m로 거대하며 모두 5매의 화강암을 이용해서 조성되었습니다. 머리는 나발 모양이며 얼굴은 둥글고 온화한 인상이며 이마에는 백호가 크게 양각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보수공사 중으로 모습을 볼 수는 없지만 조만간 미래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저희 수안보면은 다양한 관광지를 보유하고 있고 예부터 중요한 지역으로 역사가 깃든 고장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지속되면서 시청자 여러분이 모두 지쳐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수안보면에 오셔서 지쳤던 심신을 달랜 뒤 일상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저희 수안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